안녕하세요, 이상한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케플러에 관해서 케플러의 거짓말을 가지고 태양계가 가짜였다라고 영상을 올렸더니 짧은 지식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아라 하고 마치 자신들은 많이 배운 것처럼 포장한 바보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께 제가 추가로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일점에 지구가 가 있습니다. 태양으로부터 굉장히 먼 거죠. 일억 오천이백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먼 거리에 있고, 그리고 지구가 공전을 해서 겨울로 가게 되면은 근일점이 됩니다. 태양과 지구가 엄청나게 가까워요. 일억 사천칠백만 킬로미터인데요. 일억 오천이나 일억 사천칠백이나 거기서 거기에 같지만은 이 둘은 약 오백만 킬로미터가 차이가 나게 되고요. 그것은 지구 지름의 사백 배가 넘습니다. 여름에 엄청나게 더웠는데 한겨울에 원일점보다도 태양으로 오백만 킬로미터가 더 가까이에 붙어 있는데도 우리나라는 엄청 추워요. 그래서 이것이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케플러 법칙을 설명하면서 사기꾼 케플러에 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그 케플러 법칙의 설명은 여기서 빼도록 하고요. 저에게 짧은 지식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아라. 둥근 지구에서 계절이 생기는 이유는 지구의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 이만큼 햇빛을 받게 되고 우리나라는 태양의 노출을 많이 받기 때문에 여름이 된다. 그리고 태양과 지구의 거리는 별 상관이 없다. 반대로 겨울에는 자전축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비록 태양과 가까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나라는 태양에 노출되는 지역이 이렇게 짧다 보니까 겨울이다 라고서는 이렇게 바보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 말이 맞을까요? 오백만 킬로 차이의 거리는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단순히 여름에 이쪽으로 기울었으니까 이만큼 햇빛을 받게 되고 겨울에 뒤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작게 햇빛을 받아가지고 여름과 겨울이 생긴다라고 가방끈 긴 사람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일점일 때에는 지구가 칠월 일일, 이일, 삼일 정도 사이에서 원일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일점은 겨울에 일월 일, 이, 삼일에서 근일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방끈 긴 사람들이 말하는 주장은 지구 자전축이 기울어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햇빛을 받느냐 아니면은 이만큼 햇빛을 받느냐, 어떤 이 차이를 가지고 여름과 겨울이 정해지고 태양으로부터 멀던 가깝던 오백만 킬로미터는 무시된다 라고서는 황당한 이론을 펼쳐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일점에서 칠월 일일이고 근일점에서 일월 이일인데 지구의 북반부에 거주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유월 이십일일 날을 기준으로 해서 낮이 가장 긴 날이 됩니다. 이때에 남반부는 정반대로 밤이 가장 긴 날이 유월 이십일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완전히 남반부와 북반부는 완전히 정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가 낮이 가장 짧은 날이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 물론 이 날을 기점으로 해서 북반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십이월 이십일일 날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습니다. 그 반대로 남반부에서는 반대로 낮이 가장 길고 밤이 가장 짧은 날이 바로 십이월 이십일일이 됩니다. 동지와 하지가 되는데요. 가방끈 긴 사람들의 논리라고 하면은 원일점은 칠월 일일이 아니라 유월 이십일일이 되어야 됩니다. 현실에서 유월 이십일일 날 낮이 가장 기니까 우리나라 여름때에 유월 이십일일 날 태양과 지구는 가장 가까이에 있어야 말이 됩니다. 그런데 원일점은 칠월 일일, 그리고 실제로 현실에서 북반부가 가장 낮이 긴 날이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무엇인가 어거지고 말이 안 되죠. 약 십 일 정도의 오차가 발생하게 되고요. 근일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가장 가깝다는 근일점이 일월 이일인데 우리나라의 낮이 가장 짧은, 북반부 전체의 낮이 가장 짧은 기간은 십이월 이십일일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한 이십 일 차이가 나게 되겠죠. 그러면은 도대체 이 기준은 어디서 만들어 가지고 칠월 일일과 일월 이일이 나오는 건지 과학은 참 바보 같습니다. 물리적으로 유월 이십일일 날 낮이 가장 기니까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가장 가까이 기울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유월 이십일일은 물리적 현상으로 우리가 관찰할 수 있고요. 허상의 이론으로 만들어 놓은 것은 칠월 일일입니다. 물리적으로 단 한 개가 맞아떨어지는 게 없어요. 이 태양계는 케플러 법칙만 보더라도 전혀 현실과 동떨어져 있고 맞지도 않고 가까이 있는데 춥고 멀리 있는데 덥고, 교과서에만 실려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차이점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현실에서는 유월 이십일일이 북반부의 가장 긴 낮 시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교과서에서 칠월 일일이다 그러니까 이 칠월 일일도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과서에 실려 있으니까 현실과 교과서가 이렇게 오차를 발생시키고 있는데도 사람들은 생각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쪽은 이십 일 차이 나니까 근일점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한 오차를 발생시키겠죠. 이렇게 하지와 동지가 현실에서와 케플러 법칙에서와 차이를 발생시키고 있다. 가방끈 긴 분들 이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도 더 심각한 오차가 또 있습니다. 자, 그 오차는 자, 바로 이겁니다. 서울의 평균 온도입니다. 이게 북반부니까 여름에 케플러는 칠월 일일이라고 하고 현실에서는 유월 이십일일이 가장 낮 시간이 긴 날이에요. 그러면 여름에 칠월 일일이든 유월 이십일일이든 태양을 가장 오래 보고 있으니까 이 두 기간 중에 우리나라는 가장 더워야 됩니다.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그러면은 이 구간이 되겠죠. 그런데 팔월 달이 더 더워요. 월등히. 여기서 일 도, 이 도 차이는 엄청난 겁니다. 온도 그래프로 치게 되면은 이런 식이 되겠죠. 피크. 자, 이런 식으로 팔월 달에 가장 덥게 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유월 이십일일 날 이쯤이 되겠죠. 이쯤이 낮 시간이 가장 긴 때인데 여기가 제일 더워야 되는데 덥지가 않아요. 케플러 법칙을 보면은 이게 모순점이 발생하게 되고, 케플러가 말하는 칠월 일일, 그럼 이쯤 되겠죠. 이쯤. 이쯤이나 이쯤이나 뭐 별 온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 후반부로부터 해서 급격하게 온도가 상승을 해가지고 팔월 달에 정점을 찍게 되는데요. 가방끈 긴 분들께 낮 시간이 가장 긴 유월 이십일일 날 태양을 그렇게 많이 관찰하게 되는데 왜 팔월보다 훨씬 춥죠? 칠월 일일이라고 해도 아니다. 칠월 일일은 어차피 가짜니까 둥근 지구가 맞다면은 물리적으로 유월 이십일일 날 지구가 태양을 회전해가지고 이렇게 가장 멀리까지 갔다가 리턴하는 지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구 기울기 때문에 햇빛을 가장 오래 받게 됨으로써 유월 이십일일 날이 이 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럼 케플러 법칙은 틀린 게 되는 거고요. 태양이 단순하게 지구를 오래 비추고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가 덥다 그러면은 유월 이십일일 날이 가장 더운 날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그런데 이거마저도 전혀 맞아 들어가지가 않아요. 팔월 달에가 가장 덥잖아요. 팔월 달에. 그러면 지구 공전을 볼 것 같으면은 지구가 겨울에서 이렇게 여름으로 가가지고 한여름 정점을 딱 찍고 여기서 이 시점에서 유월 이십일일이니까 여기가 삼 개월이에요. 그러면 두 나눠 가지고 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일일, 팔월 이십일일 이 구간이 되는 거죠. 이 구간. 태양계가 있다면 어떻게 지구가 이 구간에서 가장 더울 수가 있는 겁니까? 거리 때문에 더운 거로 하면은 겨울이 여름이어야 맞는 것이고, 햇빛을 많이 보는 게 맞다고 하면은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둥근 지구가 맞다면은 유월 이십일일 날 가장 더워야 되고, 현실은 팔월 달이 이 부분에서 팔월 달이 있게 되는데 가장 더워요. 이 타이밍에서. 가방끈이 길어가지고 똑똑하신 분들은 이 모순점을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교과서가 말하는 지구 기울기 때문이다. 그러면 유월 이십일일 날이 가장 더워야 되는 게 맞잖아요. 현실에서는 팔월 달이 가장 덥지 않습니까? 그 반대의 경우도 비슷한데 별 의미는 없고요. 자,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원일점, 지구로부터 태양이 가장 멀 때 더운 이유는 지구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서 햇빛을 우리나라의 경우 여기서 이만큼을 받게 된다. 그래서 덥고, 우리나라 겨울 근일점, 비록 태양으로부터 가까이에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햇빛을 조금밖에 안 받기 때문에 춥다. 뭐 이런 논리인데요. 이런 논리면은 케플러 법칙대로 칠월 일일 날 가장 덥고 일월 이일 날 가장 추워야 됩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 날이 하지가 되어야 되고 일월 이일 날이 동지가 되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하지는 유월 이십일일, 동지는 십이월 이십일일이에요. 이날 낮이 가장 길고 또 이날 낮이 가장 짧고, 그런데 우리나라 온도는 팔월 달에 가장 덥고 일월 달에 가장 춥습니다. 그래서 케플러 법칙에 거리도 맞지 않았고, 또 그 사람들 주장대로 햇빛을 많이 보기 때문이라고 하는 동지, 하지에도 맞질 않았고, 온도는 이렇게 팔월 달에 따로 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구는 절대 둥글지 않고 태양계는 전체가 다 거짓말이고 허구다라는 것을 물리적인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증명을 했습니다. 자, 그럼 평면 세상에서 계절의 변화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평면 지도고요. 이 하얀 부분들이 전부 다 남극입니다. 남극은 높은 얼음 빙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바닷물이 이 밖으로 빠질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가운데는 북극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북해기선입니다. 북해기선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가 남해기선입니다. 남해기선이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호주까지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그럼 태양은 북회기선과 남회기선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태양이 북회기선 왔을 때 이때가 유월 이십일일이고 남회기선 왔을 때가 십이월 이십일일이 됩니다. 그러면은 태양이 유월 이십일일 날 우리나라로부터 가장 가까이 왔기 때문에 태양이 가장 크게 보이고 낮 시간이 가장 긴 겁니다. 태양의 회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은 평면세상을 하루에 한 바퀴를 딱 돌게 되어 있습니다. 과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태양은 일억 오천만 킬로에 있지 않고요. 지상 사천팔백 킬로미터에서 육천사백 킬로미터까지 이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의 지름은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추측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고도고 회전은 이렇게 평면상을 이십사 시간에 맞춰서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안쪽 원과 바깥 원이 있는데 안쪽 원을 이십사 시간에 한 바퀴 도는 것과 바깥 원을 이십사 시간에 한 바퀴 도는 것과 속도의 차이가 나겠죠. 왜냐하면 거리가 바깥 원이 월등히 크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에 한 바퀴를 맞추기 위해서 태양은 호주 하늘 위에 있을 때 굉장히 빨리 회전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낮 열두 시, 그리고 여기가 아침 여섯 시, 여기는 저녁 여섯 시, 그리고 여기는 밤 열두 시가 됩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요. 자, 이 상태에서 유월 이십일일 날 태양은 북회기선에 딱 걸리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돌다가 이제 태양은 점점점 남해 기선 쪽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빠지느냐면은 하루에 한 바퀴를 도는데 점점 원을 키웁니다. 원을 키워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점 꽈배기 트는 것처럼 이렇게 밖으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육 개월 동안 밖으로 빠져가지고 십이월 이십일일이 되면은 태양은 이 남해 기선선에 걸리게 되어 있는 겁니다. 십이월 이십일일이 지나면은 다시 원을 좁히면서 다시 북회기선 쪽으로 태양은 점점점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기본 회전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겨울일 때 태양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태양으로부터 멀기 때문에 추운 것이고, 반대로 여름에는 태양이 가까이에 있으니까 더운 겁니다. 그리고 이 북회기선과 남해기선 가운데 있는 나라들은 항상 더운 거고요. 왜냐하면 태양으로부터 멀지도 않고 이렇게 일 년에 두 번씩 더운 나라들을 지나가게 됩니다. 태양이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 끼어 있는 나라들은 항상 더운 나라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옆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옆에서 본 모습인데요. 하늘 위에는 이렇게 돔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돔의 높이는 북극 중앙에서 따져보게 되면은 대략 일만 킬로미터에서 이만 킬로미터 정도 높이가 맞추어져 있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고요. 인간은 이 돔까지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높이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바닥으로부터, 이 바닥으로부터 태양과 달은 약 사천팔백 킬로미터에서 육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사이 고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운행 방식을 보도록 할 텐데요. 태양은 여기가 남해기선, 여기가 북해기선이면은 태양은 고도를 옆에서 본 겁니다. 고도를 어떤 식으로 올리게 되느냐면은 십이월 이십일일 날 태양이 남해기선 끝에서 이제 북해기선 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고도를 어떤 식이냐? 이런 식으로 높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북해기선까지 오게 되면은 태양은 고도를 높여가지고 높였다가 다시 고도를 떨어뜨리면서 다시 남해기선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옆에서 봤을 때 팔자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북해기선과 남해기선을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움직임에 대해서는 제가 만든 영상 해시계 영상에서 이렇게 되는 원리를 해시계를 통해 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달의 운행 방식은 틀립니다. 태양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달은 또 이렇게 같이 움직이느냐, 달은 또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요. 수평 기준에서 태양은 이렇게 이십삼 도 정도 기울었다고 하면은 달은 약 십오 도 정도 기울어서 이렇게 기울어 있습니다. 달은. 그래서 태양이 이렇게 기울었는데 달은 더 기울기가 완만하다 보니까 태양은 남해기선과 북해기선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달은 팔자 운행도 하지 않고 비스듬히 십오 도 정도 기울어 가지고 이 남해기선보다도 더 바깥쪽으로 빠졌다가 또 북해기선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이렇게를 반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주제는 태양이니까 평평한 세상에서 남해기선과 북해기선을 놓고 태양이 이런 식으로 고도를 변경시키면서 낮은 부분은 사천팔백, 높은 부분은 육천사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면서 팔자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끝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운 유월 이십일일인데 그럼 이 부분에서 가장 더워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부분에서 덥습니다. 가장 더운 날이 이 부분이에요. 우리나라로부터 더 멀어지고 태양의 고도도 더 높아졌는데 그때 우리나라가 가장 덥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북반부 전체가 평균적으로 가장 더운 게 팔월달입니다. 팔월달. 그러면은 평면 세상에서도 여기에서 모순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태양이 북해기선과 남해기선이 있는데 여기를 팔자가 있고 여기에 가까이 왔을 때 여기에서 덥지 않고 왜 여기서 덥느냐, 이 모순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태양이 가까우냐 뭐냐에 따라 가지고 여름과 겨울이 나눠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착각할 수 있는 것이 태양의 온도가 일정하다 라고 여러분들 착각할 수가 있어요. 물론 태양은 핵융합을 하지 않습니다. 태양은 자기장을 발산하게 되고요. 이 자기장에 부딪히게 되는 공기 중에 있는 아르곤 같은 것들이 자체 발광을 하게 되고, 태양 자기장 때문에 땅에서 산소와 태양의 자기장과 그리고 뭐 사람의 피부라든지 이렇게 세 가지가 조건적으로 만났을 때 거기서 밀도 폭발을 하면서 열이 발산되는 겁니다. 공기 중에 있는 미세한 알루미늄 같은 것들도 역시 산소와 알루미늄과 태양의 자기장이 만났기 때문에 하늘에서 열을 발생을 시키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켐트레일을 하늘 위에 뿌리는 겁니다. 뿌려서 하늘 위에 온도를 상승시켜 버리면은 구름들이 밀려나게 되고 여기에 온도가 높아짐으로 밀도가 낮아지고, 그래서 밑에 있는 가벼운 오염 물질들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생시키는 먼지들이 정체되고 누적되어 가지고 공기가 심각하게 탁해지는 것이고요. 태양은 하루에도 온도를 변화시킵니다. 자기장 출력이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이런 식으로 스스로 출력 조절을 하고 있어요. 기본 출력이 있다 보니까 가까이 올수록 덥고 멀수록 추운 게 맞는데, 태양이 고도를 높였을 때 우리나라로부터 더 멀리 떨어지는데도 우리나라가 더 더운 것은 올라가면서 출력을 더 세게 했기 때문에 더운 것이고요. 그 출력의 범위가 크지 않다 보니까 아까 전에 표에서 보여드렸듯이 우리나라 팔월 평균 온도가 이십오 점 사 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나라 서울이 평균 온도가 이십오 점 사 도가 아니라 팔월 달에 이십오 점 사 도가 아니라 삼십 도로 간다. 그러면은 일사병으로 쓰러지고 죽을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평균 온도가 아니라 순간 온도가 사십팔 도만 되어도 냉방시설이 없는 나라들은 수천 명이 죽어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태양이 스스로 온도를 조절을 하면서 북해기선과 남해기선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이 땅의 인간들이 가장 살기 좋은 최적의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태양을 그렇게 운행을 시키고 출력까지도 약하게 했다가 강하게 했다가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에요. 물론 교회 안 다니고 하나님 안 믿는 분들은 이런 이론을 인정하지 않겠죠. 그러나 세상은 정확하게 이런 사이클로 돌아가고 있고요. 성경에 보니까 태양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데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다가 뒤로 물러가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에 맞춰서 한 바퀴씩 돌고 있다가 특이한 징조나 여호수아처럼 태양아 멈추어라 하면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태양이 그 자리에 딱 얼음처럼 굳어버립니다. 그랬다가 태양이 뒤로 가기도 했다가 또 원하면은 앞으로 빨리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이 평면 세상이기 때문에 태양이 천천히 가든 빨리 가든 이 지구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태양계에서는 태양이 멈추었다, 또는 태양이 빨리 간다, 또 아니면 또 뒤로 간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 태양이 멈추기도 하고 뒤로 가기도 했는데 태양계 구조상 태양이 멈추거나 또 뒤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계는 가짜고 성경이 맞다는 얘기고요. 태양계가 맞다면은 성경은 틀린 겁니다. 그래서 과학을 인정하는 순간에 성경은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계시록에 봤더니 태양이 출력을 얼마나 높이냐면은 태양이 출력을 잔뜩 높여버리니까 이 땅에 있는 사람이 태양 빛 때문에 사람이 타버린다고, 땅에 있는 것들을 갖다가 태양이 출력을 높여가지고 태워버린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만 보더라도 태양은 출력을 높였다가 낮추었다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시스템을 우연히 어느 날 빅뱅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시스템이 우연히 나왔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누군가 만들지 않으면 절대로 태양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태양은 온도가 없고 자기장을 발산합니다. 자기장을. 자기장을 발산하는데 자기장의 강도에 따라서 온도가 상승하기도 하고 온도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 태양과 달이 어떻게 이렇게 떠 있을 수가 있느냐, 떠서 회전만 할 수가 있느냐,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북극에서 자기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기장 때문에 태양과 달과 별이 떠 있다고 저는 유추를 하고 있습니다. 수소풍선이 하늘로 올라가듯이 이 태양은 밀도가 낮아요. 태양과 달이 밀도가 낮다 보니까 공기보다도 밀도가 낮으니까 하늘 위에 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회전하는 것은 북극의 자기장 영향을 받아가지고 규칙을 두고 태양은 이십사 시간에 한 바퀴, 달은 이십사 시간 오십삼 분에 걸려서 한 바퀴, 하늘의 별들도 거의 비슷한 속도로 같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절의 변화는 각 지역에 맞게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주권으로서 태양이 출력을 높였다가 낮췄다가 또 구간 반복까지, 높낮이 반복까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갖다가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